안녕하세요. 나인봇 삼 일차 연습 영상을 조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지팡이를 짚고 어, 우리 아파트 지금 놀이기구가 폐쇄된 놀이터에서 연습하는데, 여기 바닥이 푹신푹신한 쿠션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연습하기가 딱 좋은 것 같네요. 이제, 이제 조금씩 균형을 알아갑니다. 파워 켜고 발판 그리고 자이로가 동작하는지 알아보고요. 이것이 지금 커튼봉 재활용으로 해가지고 밑에 양말, 버린 어린이 양말을 테이프 감아 가지고 밑에 마킹을 만들었습니다. 한쪽 발 힘을 주고 일단 타보겠습니다. 발과 종아리에 힘을 주고 이렇게, 자, 이제 이렇게 올라타는 것은 조금 쉬워졌어요. 여기서 돌아서 저쪽까지 갔다 오겠습니다. 천천히 기, 기계를 좌로 우로 누르면서 느끼는 거죠. 집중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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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자, 넘어지지 않고 한번 일단 왔습니다. 일단 착지하고요. 파워 끄고, 아유, 힘드네요.